소리 들리나요? 소리 들리시나요? 마이크 테스트. 네, 안녕하세요. 많이 안 들어오셨어요. 지금 테스트로 일단 너무 짧은 시간 내에 공지를 드려가지고 많은 분들이 들어오시지 못하셨는데 우선 간략하게 전일 모닝브리프부터 알려드릴게요. 지난 시장에서 전일 미국 시장이 많이 급락했습니다. 나스닥 시장에서 주도주이던 기술주들이 많이 급락했고 제약바이오주도 급락을 했습니다. 유럽 시장에서 이제 드라기 총재가 QE 축소를 시사하는 발언을 했어요. 최근 유럽 시장이 급등을 하면서 지난번 22 회의에서는 축소 논의가 전혀 없었는데 전일 같은 경우에는 통화정책으로 인해서 경제 성장에 굉장히 우호적인 모습을 보였고 개선 속도가 빨라진다는 근거만 생기면 QE를 서두를 수도 있겠다, 이러한 발언을 하면서 시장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영국 같은 경우에는 미비한 조정 정도로 보이지만 여타 국가들은 0.7%가량 하락한 국가들도 있고 미국 시장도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미국 시장은 달러 약세 속에서 어떠한 트럼프에 대한 어떤 정책 이슈가 지속적으로 리스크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바마 케어 수정 법안에 대해서 상원 의원이 표결이 지연되면서 트럼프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 리스크가 커졌고 또 시장에서는 구글의 과징금 부과 소식이 전해지면서 관련 업종들 전반이 투매가 나오는, 나스닥이 무려 2%가량 급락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마감은 1.6% 하락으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금융주는 상승을 했고 또 이러한 시장에서 국내 시장에서도 금일 그간 많이 상승했던 IT 업종이 조정을 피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다만 긍정적인 부분은 달러가 약세 전환을 하고 유가가 반등을 하면서 원자재 가격들이 이제 반등을 하는 모습이 국내 시장에 큰 외국인 자금의 이탈 요인이라고는 볼 수 없기 때문에 일시적인 가격 조정, 상승 추세 속에서의 조정으로 인식하는 것이 바람직해 보입니다.
지금 장이 시작을 했는데요. 최근에 삼성전기라든지 삼성전자라든지 SK하이닉스 대형 IT주들이 급등세가 이어졌었는데 이러한 종목들이 오늘 어떤 모습을 보이는가가 중요합니다. 일단은 조정을 보이겠지만 조정폭이 제한적인지, 또 어제 같은 경우에 인터플렉스 같은 BH 이런 종목들이 조정을 최근에 보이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이 이제 나스닥 하락 영향으로 매수 기회를 줄지, 지금은 엄연히 상승 시장이고 어닝 시즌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매수할 수 있는 종목을 매수하는 기회로 삼으시는 게 바람직하다는 전략입니다. 우선은 삼성전자 많이 빠지지는 않네요. 그리고 하이닉스, 이러한 종목들이 이제 종가까지 어떤 모습을 보이는가가 중요하겠고, 지금 수준의 1%가량의 조정은 건전한 가격 조정이라고 인식하는 게 맞을 듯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같은 시장에서 어떤 종목을 매수할까요? 그러니까 지금 매수하는 종목을 주도주를 추가 편입하거나 신규 매수하는 게 아니라면 포트의 가장 적은 부분, 일부분을 그냥 스윙하는 감각으로 매매하시는 건데, 제가 오늘 아침에 보니까 참치 어가, 그러니까 원자재 가격이랑 이런 소비 관련 지표들이 좋아지면서 이런 가격들이 상승을 하다 보니까 관련 업체들이 수혜를 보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참치 어가가 굉장히 상승을 하고 있는데, 국내 시장에서는 사조산업을 매수 관점으로 금일 스윙 매매가 가능하고, 전일 소비 관련 지표가 반등을 하면서 롯데하이마트나 롯데쇼핑, 그리고 이마트 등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이마트를 매매하는 것도 좋을 듯해요. 그리고 지금 삼화콘덴서, 삼성전기가 이제 MLCC 수급이 타이트해지면서 공장들 쇼티지 나면서 valuation 높게 받으면서 top pick으로 상승하고 있는데, 이 삼화콘덴서도 지금 1,000억가량의 capa가 가능합니다. 거의 90%가량 공장이 풀 가동되는 걸로 알고 있고, 지금 MLCC에서는 국내 top 2 기업입니다. 그 이외의 업체들은 영세한 수준이기 때문에 고려 대상이 아니고, 지금 valuation을 얼마를 주는가인데 시총이 2천억 조금 넘었어요. 3천억이 목표 valuation입니다. 그리고 삼성전기는 PBR을 상단을 고점 돌파함과 동시에 그러한 흐름이 나오게 되면 삼화콘덴서 역시도 추가 상승이 가능합니다. 금일 하락을 한다면 매수 관점으로 보시는 게 적절하다고 봅니다. 좀 더 어닝 시즌에 대해서 강력한 모멘텀을 받을 수 있는 종목들로 스윙 매매를 하시고, 전체 포트폴리오에 대해서는 기존의 전략, 대형 IT주들을 지속적으로 홀드해 나가는 전략을 구사하시길 바랍니다. 인터플렉스 같은 경우에 지금 상승 전환하네요.
BH는 하락하다가 밑꼬리 달고 다시 상승 전환을 노리고 있는 모습이고, 이러한 흐름이 대세 상승 시장의 당연한 흐름이에요. 지금 어차피 미국 시장에서 나스닥 하락한 것은 구글 가징금 부과하고 약간 악재에 민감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제 강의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달러 약세를 보이기 때문에 월가에서도 자금이 신흥국 증시로 이동하고 있는 이 큰 흐름 속에서 미국 시장은 오히려 금년도에 저조한 모습, 횡보 구간에서 이렇게 박스권 돌파를 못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악재에 민감하고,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수급들이 대거 들어와 있는 모습 속에서 달러 약세 기조만 지속적으로 유지가 된다면 큰 악재가 없이 오히려 호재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상승장의 전형적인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아침에 다소 걱정을 좀 했었습니다. 나스닥이 그래도 큰 폭으로 하락을 했기 때문에 기술주들이 큰 영향을 받지는 않을까 걱정을 했었는데, 금일 주도 종목을 보게 되면은 이 정도 조정은 별로 걱정할 것이 아니다. 또 오전장에 이런 모습은 당연히 있을 수 있고, 오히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정폭이 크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이런 조정 속에서 기타 종목들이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어제 강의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단기 수익 매매로 접근할 것이지 자기의 자산을 의미 있게 매매를 크게 하면서 포트폴리오 변경을 하게 되면 다시 시장이 반등을 했을 때 내가 주도주가 주도 섹터에서 1등 종목이 아닌 다른 종목으로 포트폴리오를 변경해 나가는 리스크에 놓이는 시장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금일은 사조산업, 이마트, 또 유가가 반등했기 때문에 대한유화, 롯데케미칼 이런 종목들 스윙 관점으로 일부만 편입하시고 다시 주도주를 매매하는 것이, 주도주가 없으신 분들 편입하는 기회로 삼으시는 게 바람직해 보입니다. 혹시 질문 있으시면은 질문 쓰셔도 됩니다. 지금 오늘 뉴지투데이에 이렇게 글을 올려드렸어요. 아침 모닝브리프부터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올려드리면서 관련 설명도 올려드렸어요. 이게 방송 보기에 가시면은 뉴지투데이에 들어가시고 문자 아침에 나갔습니다.
문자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 고객들께 보내드리는데, 제가 보내는 이제 문자 매수 매도 종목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 회원들에게만 보내드리고 있고요. 현재로서는 지금 제 툴이 이렇게 이 메뉴 안에 지금 완성되어 있지 않아요. 7월 10일경에 완성될 예정인데, 그렇기 때문에 뉴지투데이에 이렇게 오픈돼서 지금 무료 회원들도 볼 수 있게끔 글을 다 오픈해드렸어요. 근데 이게 아마도 7월 10일 정도경에 제 툴이 완성이 되게 되면은 프리미엄 회원으로만 정보를 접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전일 올려드렸던 이 윌리엄 오닐과 필립 피셔에 관한 생방송을 4시 넘어서 진행을 했었는데 반응이 굉장히 좋았어요. 이렇게 소통하는 방송도 이제 장 끝나고 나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오늘 문자 내용은 이제 시장 삼화 콘덴서 매매 전략하고 사조산업 매매 전략 이렇게 나갔는데, 당분간 한 열흘간은 제가 올리는 모든 글들을 유료 회원이 아니신 분들도 읽으실 수 있게 이렇게 뉴지투데이에 공개를 할 예정입니다. 다만 이제 문자 서비스만 장중 대응 전략하고 문자 서비스만 유료 회원 위주로 보내고요. 지금 유료 회원을 가입을 하시더라도 이 날짜 기산은 제 툴이 완성된 이후로부터 기산이 되기 때문에 지금 가입을 하셔도 오히려 문자 서비스를 열흘 이상 더 무료로 받으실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금일도 별로 할 게 없는 시장입니다. 가지고 있는 주도주들 홀드하고, 오늘 같은 시장은 어제 말씀드린 것과 반대로 2등 섹터, 3등 섹터의 2등, 3등 종목, 1등 섹터 IT주의 2등, 3등 종목이나 2등 섹터, 3등 섹터, 그 이외의 섹터, 기타 섹터가 반등하는 시장이 될 거예요. 왜냐면 주도주 쉬는 날이기 때문에. 프리미엄 사전 서비스 사전 서비스 사전 가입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이제 서비스 툴이 완성되고 가입을 하셔도 그 날짜부터 계산이 되고, 근데 지금 가입을 하셔도 그 날짜부터 계산이 되기 때문에 지금 가입하시게 되면 문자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서비스를 가입하시는 게 유리하겠죠? 또 시장이 조금 활황 장세이기 때문에 바로바로 대응을 하시는 게 유리해 보이거든요. 오늘 같은 경우에 반도체, OLED 장비주들 보게 되면 로체시스템즈, 파인텍 이런 것들이 기타 주도주 1등 섹터에 비해서 양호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로체시스템즈하고 파인텍 같은 경우에는 후공정 장비인데 1분기 실적이 2분기로 다소 이연되면서 1분기 실적 발표 기점에 급락을 한 경험이 있어요. 근데 이것들이 1등 섹터가 아니기 때문에 추세 상승이나 이런 강한 돌파 모습은 못 보이지만 2분기 실적 발표 시점에 한 번쯤 시세는 줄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겠고, 많은 물량을 매수하거나 적극적으로 매매를 하는 것은 권유하지 않아요. 기본적으로 SK 하이닉스나 이런 것들을 지속 홀드해 나가는 전략을 펼치고 있고, 또 삼성전기, 삼성 SDI 이런 종목들을 최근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파인텍, 로체시스템즈 같은 경우에 한 1등 섹터의 3등 종목 정도 된다고 판단을 할 수 있겠고, 2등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사이맥스, 제이스텍 이런 종목들을 거론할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 IT 이외의 섹터로 전기차가 부각을 받았었는데 금일 흐름을 보게 되면 우리산업 홀드하고 있고 일진머티리얼즈 홀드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중국 전기차 관련해서 실적 수주를 받은 기업은 일진머티리얼즈밖에 없습니다. SNT 모티브 같은 경우에도 테슬라 관련주고 굉장히 무겁지만 결국 가긴 갈 거다 이렇게 판단하는 게 SNT 모티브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포트폴리오에 편입이 되어 있긴 한데 1등 종목 1등 섹터 아니어도 홀드에 간다. 이런 전략으로 가져가도록 합니다. 원익홀딩스 홀드하고 있고, 금일 의외로 소재 업종이 상승을 보여주고 있네요. 동진쎄미켐이라든지 SK머티리얼즈, 원익머티리얼즈, 솔브레인 이렇게 네 종목을 이제 소재 업종으로 의견을 드렸었는데, 소재 업종은 숫자에 반응합니다. 실적에 반응을 하고, 장비 업종은 수주에 반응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장비 업종들이 약간 저조한 모습을 보였던 반면에 동진쎄미켐 등의 소재 업종들은 미리 조정을 보이고, 조정 한 일주일간 보였어요. 조정 보이고 다시 반등하는 모습. 오히려 시장이 전일 나스닥이 기술주들이 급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오전장에서 이렇게 상승을 하는 모습은 어닝 시즌에 시장이 더 강하게 반응을 하고 있다. 이렇게 전체 시장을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전일 미국 시장 하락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고려 대상이 아니다. 지금 대세 상승 속에서 섹터 찾고 실적 찾고 포트폴리오 변경하고 적극적으로 매매해 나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스탠다드 회원에게도 툴이 완성되기 전까지는 지금 뉴지스탁에 제가 전문가로 활동을 시작을 하면서 제 종목들이나 제 시황들이나 이런 부분은 특화되어 있는 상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 스탠다드 회원분들이나 이런 부분에 기존의 문자는 나가겠지만 제 종목이나 전략 이런 것들은 다 닫히게 돼 있어요. 이제는 7월 10일부터는 서비스 정식 스타트와 동시에 무료 방송은 장 이외로 이렇게 진행될 가능성이 크고 종목도 어느 정도 정보가 닫힐 가능성이 큽니다. 특화된 서비스이기 때문에 유료로만 이용이 가능하시다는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철강주 말씀드렸는데 오늘 모닝브리프에 철강주 언급해드렸습니다. 근데 단기적으로는 철강주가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제 강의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1등 섹터는 절대 될 수가 없어요. 1등 섹터가 될 수 없기 때문에 본래 포트폴리오를 강한 IT 종목이나 이런 걸로 기본적으로 가져가시고 스윙으로 매매를 하시는 거고 하반기에 좋을 것이다 이것까지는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위험한 생각이 될 수 있어요. 하반기에 철강주가 간다 그러면 지금 IT 팔고 철강으로 가야 되는데 그렇게 주도 섹터가 1등 섹터가 확 바뀌어 버린다면 시장은 한번 급락이 나오고 망가진 다음에 체질이 바뀌어서 주도주가 다시 바뀌는 건데 지금 그럴 가능성은 적어 보여요. 어제 말씀드렸듯이 2007년도에 조선업종, 기계업종 간 다음에 금융위기 오면서 시장 망가지고 그 다음에 2009년도, 2011년도 시장 상승해서 차화정이 갔었죠. 차화정이 갈 걸 2007년도에 우리는 몰라요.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시장이 한번 붕괴돼야 주도주 전환이 일어난다. 주도주 전환이 일어나기 전에는 대세 상승 시장에서 주도 섹터가 변하지 않고 가장 강한 섹터가 지속 상승을 더 강하게 해나간다. 이 법칙을 기억을 하시고 철강주가 못 간다는 것이 아니고 철강주가 가고 있어요. 지금 한국철강이라든지 대한제강 차트 한번 보시게 되면 많이 상승을 해왔어요. 최근에 반등을 해왔는데 이런 것들 보게 되면은 중국 시장에서 지금 철강 수출 급감하고 설비를 폐쇄하면서 건설 쪽에서도 모멘텀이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중국 같은 경우에는 대도시들은 많지만 우리나라의 일산이라든지 판교 같은 이런 소도시들, 이런 것들은 아직 세종시 이런 개념의 도시들이 아직 없거든요. 근데 정부에서 최근에 이런 도시들을 발전시킬 계획들을 조금 발표를 하게 되면서 이런 종목들이 철강 가격들이 좀 급등하고 있는 것 같아요. 최근 경제 성장이 이루어지면서 국내 시장 같은 경우에 IT 기업 영업이익이 늘어나고 이런 것도 소비가 굉장히 대폭적으로 상승했다기보다는 가격 상승에 의한 반도체 가격 상승이라든지 이런 가격 상승에 의한 영업이익 증가로 해석을 하고 있는데, 철강주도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철강 가격이 급등을 하면서 대한제강이라든지 한국철강 이런 것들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일시적인 수익 매매로 접근을 하셔야지 대세 상승으로 보게 된다면은 약간 위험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철강주 같은 경우에 지금 들어가게 되면 오히려 다시금 조정 끝내고 상승하는 하이닉스라든지 삼성전기, 삼성 SDI 이런 종목들, 또 BH, 인터플렉스, 또 이녹스 지금 거래정지 중이지만 이런 종목들, 또 2분기 지금 어닝 시즌인데 실질적인 숫자 나오는 종목들 매매 못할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런 관점으로 다시 변환시킨다면 약간 위험한 발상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지금 이러한 종목들을 관심 종목에 놓고 관찰해보자는 의견은 드리고 있는데 적극적인 매매는 좀 자신이 없어요. 오히려 수익 매매로는 이마트라든지 사조산업 이런 것들 스윙하시고, 삼성 SDS 이런 것들 스윙할 수 있고, 나 무서워서 못 사겠다, 다 많이 오른 것들 못 사겠다 그러면 정말 많은 기대 안 하시고 1등 섹터에서 아직 못 오른 3등 종목들, 로체시스템즈, 파인텍 이 2분기 실적 좋거든요. 근데 다만 이런 것들이 현재 시세를 소재 업종에서 덜 받을 수 있는 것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장기 업종이에요. 수주 모멘텀의 주가가 반응을 하고 계속 찌글거리다가 실적 이렇게 나왔습니다. 확인되면 한번 시세 줄 수 있고. 근데 지금 로체시스템즈하고 파인텍 매매하시면 이 후자에 가까워요. 수주는 이미 시장에 노출된 상태이고, 실적 숫자 나오면 한번 반응할 수 있다.
그리고 SK머티리얼즈, 원익머티리얼즈, 동진쎄미켐, 솔브레인 중에서 동진쎄미켐이 제일 강한데 숫자에 반응하는 거죠. 어닝 시즌 다가오니까 숫자에 반응하면서 금일마저도 조정을 안 보이는, 이것도 한번 튈 수 있고, SK머티리얼즈 지금 조정 중인데 이거 빠지는 이유는 최근에 신고가 쳤을 때 29만 5천원 6월 20일 날 신고가 치고 일주일간 조정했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매출 단가 인하 압력이 들어와서 매출 단가 인하 압력이 확인됐어요. 시장에. 뉴스가 났는지는 모르겠지만 참여자들이 다 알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지만 매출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일단 바닥 찍은 것 같고 하반기가 더 좋아요. 1, 2분기 비수기고 계절적으로 3, 4분기 호황기고, 그런데다가 소재 업종, 반도체 장비에서 소재로 다 이동하는 실적이 이동하는 현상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계속 지속적으로 좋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그러니까 1등 섹터 IT 대형주에서 장비주, 인터플렉스라든지 BH 이것도 1등 섹터로 1등 종목으로 편입을 하고 소재업종을 IT 2등 종목으로 선정을 합니다. 그리고 3등 종목 같은 경우에 로체시스템즈, 파인텍처럼 소형 장비주들, 후공정 장비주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테라세미콘 이런 것들은 계속 홀드하고요. LG이노텍 이런 종목들도 금일 매수가 가능해요. 그러니까 IT 대형주는 금일 하락을 매수의 기회로 판단하는 게 맞을 듯 싶네요. 오늘 할 게 없는 시장이고 삼성전자 이런 것들 대형 IT주들은 나스닥 1% 넘게 하락했기 때문에 금일은 할 게 없다. 우리 산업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오히려 반도체 쉴 때 2등 섹터인 전기차 가겠다. 전기차 지속 홀드하도록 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시면서 매매를 하실 때 절반 이상은 1등 섹터로 가져가시되 2등 섹터는 계속 변하거든요. 6월달, 5월달에는 지주사 관련, 대림산업, 효성 이런 종목들이 갔던 반면에 지금은 또 2차전지가 가고 있어요. 전기차 관련해서.
제가 이 종목을 생각 안 하고요.
그러니까 때로는 무지막지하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침 오전에 제가 한 8시 정도에
선생님 이거 얼마에 사신 거예요?
지금 현재로서는 한 열흘간 뉴지투데이에 전략을 다 올려드리고 있는데,
요거는요.
이 방송 보기에 가셔서 뉴지투데이 가셔서
기준선. 이 기준선만
오늘은 3개 올렸어요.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 왜냐면은 우리가 종목을 홀드해 나갈 때 내용을 모르면은 확신이 없기 때문에 매매에 많이 흔들리게 돼 있어요. 한 1, 2% 마이너스 날 때 팔고 싶고 또 급등하면 더 급등할 것 같고 이러한 기준이 없는데 공부를 좀 하시면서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듯해 보입니다. 질문 있으신 분들은 전화를 주셔도 좋고,
네, 지금
현재 질문이 없으시면 마감할까요?
대신 요게요.
네, 오전 시장 모닝브리프는 여기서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유료 회원 문의는 전화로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볼리저 밴드를 그 뚫고 다녔을 때 38,000원.